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생 확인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식 이 다시 일입니다. 어, 이렇게 양식을 받아보시게 되면 교육청에서 학기 초에 내려보낸 공문을 양식을 그대로 가지고 온 것이고요. 학기마다 일부 수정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걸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조금 수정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어, 수정하는 이유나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업무에 편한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양식을 하나 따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나만 저는 해놓는 편입니다. 어, 사안번호는 무슨 학교, 예를 들어 가나다 중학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사안인 경우에는 이공이이 다시 몇 호 이렇게 쓰면 되는데, 않고 나중에 요거는 어, 출력한 다음에 아기, 아이가 쓰면 수기로 체크를 합니다. 몇 호, 몇 호 이렇게요. 어, 학생 성명을 쓰게 되어 있고 학년반을 쓰게 되어 있는데, 이후에 양식을 살펴봤을 때 학번을 쓰는 양식이 있어요. 학번을 쓰게 되는 양식이 있고 학년반을 쓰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아이한테 어, 학번을 적게 하는 것이 조금 더 업무 처리하시는데 편합니다. 그래서 요거 양식 수정하는 거는 당연히 학교에서 일부 수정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성별을 체크하는 칸이고요. 연락처, 학생의 전화번호를 쓰면 되겠죠. 어, 뭐 유선번호는 요새 사실 거의 없어서 어, 핸드폰 번호를 쓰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특징적인 거는 어, 보호자의 이름도 좀 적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얘를 이렇게 나눠서 성함, 연락처 이렇게 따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업은 왜 하냐면 추후에 이제 자체 해결 동의서를 받아야 되거나 할 때 어, 보호자들의 이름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관련 학생들의 보호자가 모두 다 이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호자의 성함을 꼭 쓰게 해주시고요. 요거 할 때 또 어, 급하게 연락을 해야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요 학생 확인서 보고 연락처 찾아서 연락하면 되기도 합니다. 보호자들이 전화번호가 가끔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아이들이 쓰는 어, 방금 쓴 전화번호가 실제로 연락이 되는 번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 학생을 적는 칸 아, 아래 사실은 요거는 뭐 추천드리진 않는데 주소를 좀 쓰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어, 주소는 왜 써야 하느냐? 심의원에 올라가게 되는 경우에 등기 발송을 어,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교육지원청에서 아이들의 주소를 어, 이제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주소를 작성하게 하는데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이들이 간혹 가다가 자기 집 주소를 잘 모르는 케이스가 있어요. 잘못 적거나. 그래서 저는 어, 주소 또 담임 선생님한테 나이스로 확인하면 되는데 이사를 해서 주소가 변동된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소 적을 때는 어, 심의위원회에 올라가는 경우에는 보호자들께 직접 연락을 취해서 주소를 직접 받곤 합니다. 그래서 주소는 사실 어, 안 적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관련 학생 같은 경우에는 피해, 가해 둘 다 관련 학생을 아, 통틀어서 이야기하고요. 혹시 이제 목격 학생이 있는 경우에는 요 그 사안 내용 적는 칸에 누가 누가 어떤 상황에서 뭐 일 번 상황에서 뭐 엑스엑스가 어, 무엇을 나에게 무엇을 하였다라고 적었을 때 여기다가 목격 학생을 적게 합니다. 일 번 상황에서 목격 학생은 어, A, B, C 학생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어, 며칠 뒤 육하원칙에 의거해서 써야겠죠. 며칠 뒤, 어, 삼 일 뒤 어, 에이에이가 나에게 무엇을 하였다. 그때 이제 목격 학생은 C, 뭐 V, 아니, B, V 학생 이런 식으로 좀 적게 합니다. 이때 아이한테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면 좋습니다. 사안 내용 쓸 때 어, 피해받은 사실, 여기 나와 있는 가해한 사실, 목격한 사실 등을 육하원칙에 의거해서 상세히 기재해달라. 육하원칙을 모르는 친구들 좀 있는데 육하원칙 아이한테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서 특히 이제 장소, 시간, 그리고 이제 누가, 누구를 이런 걸 좀 빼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장소도 안 쓰고 날짜도 안 쓰고 그런 경우는 좀 이렇게 나중에 작업하기가 좀 불편하니까 아이한테 잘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나중에 보고서 작성할 때 좋은 건 시간 순서대로 아이가 작성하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한테 있었던 일을 시간 순서대로 해서 어, 적어달라 요청하고, 관련된 내용 작성할 때 있는 사실 그대로 작성해달라 이렇게 요청하고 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 같은 걸로 이제 서로 언어폭력을 하거나 하는 케이스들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아이한테 핸드폰을 사용하게 해서 어떤 피해를 받았는지 그런 거를 좀 상세히 직접 보고 기입을 해달라고 요청하면 좀 더 업무 처리하는데 편하긴 합니다. 가끔 가다가 학생 확인서를 대충 쓰거나 좀 얼버무려 쓰거나 이제 거짓으로 쓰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 솔직하게 쓰지 않거나 이제 감추려고 하면 어, 본인한테 불리할 수 있음을 고지해 주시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강제적으로 야 누가 봤다고 하던데 너 가해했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붙이시면서 하시면은 여러모로 피곤해질 수도 있습니다. 가끔 보호자나 학생들이 강압적으로 진행했다, 뭐 유도신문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하는 케이스가 많아서 어, 아이한테 어, 면담하면서 사실대로 좀 작성해달라 라고 이제 다독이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게 사실상 좋긴 합니다. 아이들이 물어보는 게 있는데 필요한 도움을 뭐를 써야 되나요? 그래서 어, 본인이 특히 이제 피해 학생 같은 경우에는, 피해 주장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도움이 필요한지, 상대방의 분리를 원하는지, 아니면 심리 상담이 필요한지, 아니면 너무 힘들어서 학교 나오기가 힘든지, 뭐 그런 내용이 있으면 어, 작성하면 되고, 어, 가해 추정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도움이 어떤, 어떠한 측면에서 마찬가지로 뭐 상담이나 아니면은 뭐 어떠한 도움을 좀 요청한다. 가끔 가다가 좀 깨어있는 학생들, 가해는 했지만 본인이 잘못을 인정하고 깨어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이제 상대 학생이 좀 나를 보기 불편해 하니까 좀 어, 어떻게 좀 이제 같이 마주치는 일이 좀 없었으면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적는 케이스도 가, 간혹가다 있긴 합니다. 물론 극히 드물긴 하지만요. 그래서 필요한 도움이 있으면 자유롭게 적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어, 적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상 필요한 도움은 피해 주장 학생 쪽에 좀 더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필요한 도움 피해 주장 학생한테는 좀 자세하게 쓰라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이야기해 주시고, 가해 추정 학생은 뭐 필요한 도움 없으면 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어, 작성일은 이제 꼭 아이한테 작성하게 하시고요. 요게 언제 작성되는지가 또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어서 어, 작성 날짜 꼭 적게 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위에 것만 작성하고 그냥 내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담당 선생님께서는 어, 요거 아이가 작성한 다음에 받아봤을 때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육하 원칙에 의거해서 전부 썼는지, 특히 이제 피해 주장 쪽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 열 가지 피해를 봤다고 하는데, 아, 가해 측 쪽에, 어, 가해 이제 추정 학생 쪽에서는 내용이 별로 없으면은 어, 어떤 어떤 부분에 약간 힌트를 줘가면서 이런 부분, 사실 기술적인 측면이 있긴 하, 하지만 어, 이러이러한 부분에 어, 상대 측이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고 선생님 알고 있는 사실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너의 생각을 좀 써달라라고 요청해서 좀 최대하게 관련된 내용을 상세하게 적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학생 확인서 받으실 때는 가급적 시간은 방과 후나 아니면은 이제 쉬는 시간, 점심시간 등에 해주시면 좋은데, 사실은 쉬는 시간 아이 부르고 가고 하는 시간 뭐 거의 오 분밖에 안 되고요. 점심시간이 이제 두 번째로 좋고 가장 좋은 거는 방과 후의 시간이 좋습니다. 가끔 가다가 여러 명의 학생들이 말을 맞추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가급적이면 수업 시간에 지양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말을 맞추거나 긴급히 확인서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양쪽 보호자한테 동의를 구하고 어, 동의를 구하고 아이한테도 동의를 구해서 수업 시간에 수행평가 없는 거 확인해서 학생 확인서를 극히 드물게 받긴 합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는 방과 후에 쉬는 시간에, 점심시간에 받아야 됩니다. 이게 사실 담당자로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뒷면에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양면 인쇄했을 때 뒷면이 일부가 찝혀가지고 글씨가 이제 씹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이한테 이렇게 두 장을 줍니다. 추가로 작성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작성을 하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면 아이가 어, 쓰겠죠. 양면에서 내는 케이스도 있는데 나중에 스킨 뜨기 상당히 어려워서 저는 이제 단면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단면 두 장을 뽑아서 필요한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작성해라, 필요 없는 경우에는 첫 장에만 작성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작성일도 적어야겠지만 작성 학생 이름을 쓰고 서명칸에 본인 정자 서명 한 번 더 할 수 있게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본인이 작성했다는 확인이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학생 확인서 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